시금치 나물은 삶아서 무칠 거고요. 이거는 삼동추, 유채, 하루나인데 이거는 겉절이 해먹을 건데요. 토종배추랑. 토종배추 지금 한창 맛있어요. 약간 요 노리끼리한 거 버리고. 그리고 이 삼동추는 쪽파하고 쪽파 김치 할 때 중간중간 넣어도 맛있는 거예요. 밭이가 이게 다 퇴비잖아요. 나물 따던 거 남은 게 다 보는데 비료를 안 주니까 노리끼리 하잖아요. 토종배추 이렇게 잘라서 오늘 저녁 여기 되게 작죠? 이게 감은 거예요. 비가 와야 되는데 비는 오지 않고 바람은 불어서 산불은 많이 나고 그러네요. 갓나물은 한번 꽃이 피네요. 이거 딱 잘라야지. 요렇게 잘라서 갓나물도 같이 넣을 거고요. 여기는 얘를 잘라줘야 요 쪽파 있죠? 그래야지 얘를 칼로 잘라줘야 쪽파가 아이샤 아이샤 쪽파가 크지. 이렇게 해줘야지. 너는 그냥 두라. 일단 여기다 담고 이거는 퇴비. 얘도 잘라줘야 여기 쪽파가 크니까. 아이고 너도 이리 와. 됐다. 토종배추가 되게 맛있거든요. 배추 맛이. 가을보다가 봄에도 맛있더라고요. 그냥 맨날 맨날 밥을 먹고 싶은데. 그리고 이거 있잖아요. 되게 이거 뿌리가 큰 풀인데 도저히 못 잘라내는 풀이에요 저거. 아이고. 그 다음에 <laughs> 이게 감자 못 먹어갖고 벽에 데쳐놨고 이게 이렇게 놓고 있지. 여기가 대비 가서 썩는 곳이고, 오 저기 상추 갖다가 여기다 심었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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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어놓고. 여기 멋있죠? 이거 다 토종배추 밭인데 얘는 삼동추 섞여 있고 얘가 뭐죠? 이렇게 이렇게 꽃피는 거 튤립인가요? 많이 튤립이 많아졌다. 여기도 튤립, 여기도 튤립, 여기도 튤립. 튤립 발음이 아니라 튤립 거네요, 그죠? 그리고 아야, 너는 가. 그리고 이거 부추 심었는데 부추가 아이고 불쌍하다. 너무 가늘다. 원래 여기다 부추 많이 심어놨어요.
이거 파란 것도 어디냐? 여기 가보자. 아, 이게 얘도 튤립이네. 저는 이게 물꽃인 줄 알았어요. 여기는 작약 싹이 나고 있고, 저기는 어버 컸죠? 저기도 작약이 굉장히 많이 컸네요.